자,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 목양실 책상에 항상 써서 이제 놓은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또 선교사님들이 늘 마음에 품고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아멘. 아, 사실은 저는 이천, 아시다시피 이천사 년도 시월 달부터 이천오 년도 시월 달까지 일 년 동안뿐이 안 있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 일 년이 이렇게 길어질 줄이야. 어? <laughs> 진짜 제 일 년이 이렇게 길어질 줄이야 생각도 못했는데, 어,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그 전인데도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이렇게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은 참 대단한 것이다. 사실은 제가 팔십, 아, 구십일 년도 제일 처음에 중국을 간 것은 구십일 년도 가을입니다. 아마 구십이 년도에 우리나라 한중 수교가 된 줄 알고 있는데, 그때에 위해에 배를 타고, 그때는 뭐 잘 모르니까 위해로 배를 타고 거기서 또 쾌속정을 타고 대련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또 대련이라는 곳에서 또 버스를 타고 심양을 가고, 또 심양에서 비포장도로로 뭐 소가톤이라 그러나 하여튼 뭐 그럴까지 갔다가 일주일 안에 못 와서 <laughs> 한 주를 이제 보내는, 그렇게 해서 사실은 그 이후로 관심을 좀 갖고, 어, 저희 교회에서 이제 개척학 교회에서, 어, 유치원도 해봤고, 어, 유치원도 하고, 그래서 유치원 할 때 뭐 옷이든 가방이든 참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데 뭐 잘 모르니까 조선족한테 뭐 다 맡기다 보니까 뭐 다 잘 아시겠지만 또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동안 거기에 거리를 두고 있다가 아, 이제 건강 때문에 이천사 년도에 한 일 년 좀 쉬어야 되겠다. 안식이, 안식년 겸해서. 그래서 이천사 년도 봄에 제가 네 군데를 다녔습니다. 답사를 연길 쪽에 한번 갔고, 그 다음에 심양에 가고, 그 다음에 청도에 가고, 그리고 마지막에 단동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그 보니까 아, 연길은 너무 추워서 못 있겠고, 심양은 가니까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못 있겠고, 청도는 좋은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고, <laughs> 그리고 단동에 갔더니 단동이 거의 우리 여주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여주도 남한강이 있듯이 거기도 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좀 비슷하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이제 김 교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전에는 인터넷으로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했더니 그 사람이 나중에 보니까 이세계 선생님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하다가 김 교수님 알아서 하고 최 집사님 통해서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단동에서 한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사실은 저는 쉬러 갔기 때문에 우리 선교사님들하고는 이렇게 식사나 하고 뭐 주로 이제 이런 쪽에 했고, 우리 집사람은 이제 아시다시피 성가대도 하고 사모님들 뭐 기도 모임도 하고 뭐 막 그랬는데, 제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 골프 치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연락을 안 해요. <laughs> 한 사람도 연락을 안 하는데 지금, 어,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그 당시에는 했는데, 어, 여러 번 연락을 뭐, 뭐 여기 있으니까 연락은 오지만은 그런 관계가 없었는데, 우리 선교사님들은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에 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어, 연관이 되어서 참 감사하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이왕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어떻든 간에 잘 좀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고 좀 협력할 수 있으면 좀 협력하고 섬길 수 있으면 좀 섬겼으면 좋겠다는 우리 교회의 또 방향도 있고, 또 지난번에 저희 교회 와서 또 헌신 예배도 한번 드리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게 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글쎄 뭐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는 아마 <laughs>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냥 간단하게 아, 목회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이제 갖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내 소떼의 마음을 두라. 저는 여기에 두 가지의 초점을 맞춥니다. 첫째는 부지런히 해라. 목회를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 참 부지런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기술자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목공을 삼십 년 하면 목공의 달인이 됩니다. 근데 목회는 제가 삼십사 년째 개척해서 지금 삼십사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도 목회는 달인이 없다. 달인이 없다. 세상에 전기공사하는 사람도요, 삼십 년 되니까요, 어, 인건비도 많이 올라가고 기술도 아주 숙련되고 그렇게 하는데 목회는 삼십 년이 돼도 늘 이게 새롭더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목회하면서 느끼는 것은 참 성도들이 그렇게 목사는 뭐 훈련한다, 기도해준다 그래도 성도들은 잘 안 변하더라. 아, 성도들 잘 안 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참 성도들이 변하는 것이 이게 쉽진 않구나. 그럴 때일수록 늘 새로워지고 부지런히 해야 되겠다. 물론 지금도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또 부지런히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도 아마 목회, 아, 선교 현장에서 부지런히 하셨을 겁니다. 또 여기서도 나오셔서도 아마 또 부지런히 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부지런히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좀 내 솟대에 마음을 두라. 마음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이 따르게 돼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잘 알 겁니다. 오늘 우리가 참 마음을 둔다는 것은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둬야 되는데 참 그게 현장에서는 쉽진 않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제가 이제 단동에 나와가지고 음, 몇 년 후에 계속 우리 여주에 있는 교육자들 또 학생들 비전 트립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제가 많이 했습니다. 지역에서 많이 하고 참 기억에 지금도 남는 것은 아, 제가 우리 여주에 있는 목사님들 열 한 일곱 여덟 분만 목사님들만 데리, 모시고 데리고 이제 단동에 <laughs> 투어를 하는데 뭐 여기 아시는 분이 있겠지만은 제가 그 르에탄이라 그러죠. 거기서 샤브샤브를 먹고 우리 일행이 나오는데 <laughs> 오토바이가 하나가 싹 지나가는데 저를 딱 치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어, 찢어져 가지고 그래도 제가 전화를 걸은 게 그 한인교회 목사님 그때 전화번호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그 목사님이 오신 거예요. 어느 뭐 중국어를 잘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그때 무슨 경찰병원인가 거기를 이제 올라가서 이거를 꼬매는데, 이야, 마취도 안 하고 생으로 꼬매는 거야. 하, 나는 생으로 꼬, 꼬매는데, 야, 세상에 이런 병원이 다 있나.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우리 목사님들이 모시고 갔는데 내가 사 층인가 갔는데 이걸 들 것을 들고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니, 피를 뺐는데, 피를 빼는데 그 뭡니까, 이거 그 솜 있죠, 솜. 그걸 갖다 이걸 갖다 누르라는 거야. 그런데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 여기 장로님이 오셨어요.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병원에 와셔가지고 제가 장로님한테 참 은혜를 많이 입었는데, 사실은 우리 장로님 그 당시만 해도 저하고 그냥 인사하고 그냥 아이 목사님, 장로님 그랬는데 장로님이 직접 병원에 오셔가지고 저는 뭐 장로님이 저한테 그랬습니다. 아유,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장로님이 합의금 받으셔야 됩니다. <laughs> 만약에 합의금 안 받으면 한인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냥 용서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한테 그랬어요. 아유, 장로님 기억하실지 몰라지만 제가 그래서 장로님한테, 장로님, 아이, 무슨 합의금을 받아요. 우리 제가 저희들이 잘못했, 잘못했다는 것보다도 음, 어떻게 했는데 그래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한테 물어봤어요. 장로님, 얼마 받으면 돼요? 저는 모르니까 장로님이 오천 원을 받으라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를 이제 데리고 와가지고 무슨 장사하는 사람인데, 응? 오천 원을 내가 또 얘기를 해니까 또 오천 원 내라고. 오천 원 내라 그랬는데 그때 누군가 가가지고 어떤 장로님은 누구 하나 편에 보내서 중국 장로 보낸 잔에서 사천 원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여주에 있는 목사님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중국에 가서 돈 벌어온 목사. <laughs> 중국에 가서 돈 벌어온 목사는 김만철 목사뿐이 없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대련까지 갔다가 대련에서 비행기도 못 타고, 아, 못 탔습니다. 뭐 이게 뭐 공기 압이 안 맞아 이게 또 터진다는구만, 지네들 말로. 아, 그래가지고 또 일행 다 버리고 혼자서 또 터덜터덜. 어? 그래도 뭐 여기 있는 사람만큼 내가 중국말을 못해도, 어? 일, 이, 삼, 사는 하니까, 어? 그래서 대련에서 하루 자고 다시 또 산동으로 와가지고 우리 장로, 우리 사모님들이 오셔서 뭐 뒷바라지도 좀 해주시고 우리 장로님이 배를 또 특실로다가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이 사람은 환자니까 두 이인실, 이인실을 예약했는데 아무도 들여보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이인실을 제가 혼자 타고 왔습니다. 아, 그랬더니 좋긴 좋더라고요. 뭐 티비도 있고 뭐, 어?
그래서 장로님, 제가 오늘 은혜를 좀 갚겠습니다. <laughs> 제가 은혜를 좀 갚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런 그 과정 속에서 예, 생각해 보면서 참 그래서 추억이 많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마음이 더, 어, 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음 두듯이 목회하면서 성도들에게 마음을 두는 것, 이거 우리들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아마 한국에 오셔서 우리 선교사님들도 사역하는데 마음을 두면 둘수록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이고, 마음이 있을 때에 모든 행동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제가 여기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또 여기를 오겠습니까? 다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함께 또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참 감사한 것은 어쩌다 보니까 또 여주, 이천, 원주 여기에 또 많이 또 분들이 단동에 계셨던 분들이 또 많이 오시고, 앞으로도 땅은 넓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좀 차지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시면 <laughs> 자리를 잡아놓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 이렇게 오랫동안 참 마음을 두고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잘 이끌어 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 사실은 회장은 제가 없을 때 뽑은 겁니다. 뭐 우리 교회 사무군데 우리 문 목사님이 그 다음날 오더니 나한테 목사님 회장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회장이, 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쩌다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잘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고, 여러분 우리들의 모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는 정말 말씀처럼 부지런히 목회 또 선교 사역에 마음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귀한 모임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배선교사님 섬기는 귀한 쉴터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곳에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의 쉴터가 잘 되어서 마음과 그리고 영혼을 안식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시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이렇게 부지런히 마음을 두고 관계를 가졌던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역에서 수고하셨던 사모님들을 위해도 주님 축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잘 쓰임 받을 수 있는 내조자로서, 내조자로서 충성된 사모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임을 가졌사오니 앞으로 앞으로 어떤 모임이든지 간에 믿음으로 잘 섬기는 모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여 년 전에 여기에 모여있던 사랑하는 귀한 선교사님들이 그 뜨거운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중국 단동이라는 그 지역에서 북한 땅을 내다보면서 북한 땅에 있는 그 신의주, 압록강에서 신의주를 바라보며 얼마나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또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했습니까? 우리가 통일을 위하여서 기도했고 북녘 땅에 남아있는 우리 북한 동포들 또한 지하교회 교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합심으로 많은 그러한 기도의 눈물을 뿌렸습니다. 하나님, 어서 속히 하루속히 우리 북한 땅에 있는 우리 동포들, 우리 조선족들 하나님 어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선교회 그 뿌린 그 씨앗이 결코 헛되지 않게 도와주옵시다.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서 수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루속히 남북이 믿음으로 복음으로 평화로 통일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사. 이번 또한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곳 한국에 와서 또한 지역에서 교회를 또 목회를 하면서 또 여러모로 다양, 다양하게 주님을 위하여 섬기고 있사오니 이 자리에 또 우리가 이렇게 기쁨으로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위해 하나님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 사모님들에게도 피곤치 않고 고단치 아니하도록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사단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목회하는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시고 목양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이곳에 한국인 선교사를 위하여서 쉴터를 마련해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귀하신 우리 배영철 선교사님, 목사님 이곳에 보내셔서 또 섬길 수 있는, 또 센터장으로 섬길 수 있는 귀한 축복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마지막 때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이곳에 와서 힘을 얻고 이곳에 와서 참된 안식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충만함을 얻고 돌아가서 주님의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섬김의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우리 배선, 배성교사님 위에 더욱더 건강함으로 함께해 주옵시사 피곤치 않고 고단치 아니하도록 어려움이 닥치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점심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또 제공한 우리 손길 있습니다. 우리 양 목사님과 그 섬기는 교회 우리 사모님 위에 한량없는 은혜의 복으로 대신 갚아 주시옵시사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때 더욱더 한없는 기쁨과 평강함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단동 선교사 모임을 위하여서 배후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또한 섬김을 하고 있는 우리 김성만 목사님에게도 함께해 주옵시사 아버지 하나님 피곤치 않도록 고단치 않도록 늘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또한 우리에게 귀한 설교 말씀을 해주신 우리 단동 선교사 우리 귀한 초대 회장 김만철 목사님 섬기는 교회 위에 또 우리 사모님에게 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대신 갚아 주시옵시사 저희들이 돌아가서 귀한 양떼들을 기쁨으로 눈물로써 저희들이 섬길 수 있는 목양자의 정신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단동 선교사 모임 위에 또한 우리 또 장로님, 성구대 장로님 사는 모든 사업 위에 자녀분들 위에 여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과 또 지금도 해외에 나와서 선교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이석의 선교사님과 우리 김 교수님 가정 위에 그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옵고, 또 이곳 쉴터 위에 섬기는 우리 배성기나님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
네.
이렇게 어, 오늘 일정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네 시, 네 시까지 에, 이렇게 자유스러운.